롤 모델이라고 하는 저런 그 영어 말이 있어요. 단어가 롤 모델. 그런데 이 말을 최초로 쓴 사람은 로버트 케이 머튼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이제 미국의 경제학자입니다. 그리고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사람이고, 우리가 다른 대학은 몰라도 예, 세계에서 제일 좋은 대학 그럼 뭐, 뭐라고 말합니까? <laughs> 하버드 대학이라고 말하잖아요. 하버드대 경제학 교수입니다. 근데 저 사람이 롤 모델이라고 하는 이런 단어를 썼어요. 무슨 말이냐 그러면, 이제 어떤 특정한 사람을 이렇게 정해놓고 그 사람이 잘하는 거, 그 사람의 장점 이런 것들을 내가 바라보면서 내가 그 수준에 이르기까지, 아니면 그보다도 더 월등히 잘하기까지 그 사람을 바라보고 배우고 따라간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내 성숙한 삶을 위한 모델이다 그 말이에요. 모델. 우리가 옷 입고 모델들이 쫙 나와가지고 쫙 돌고 걷고 그러잖아요. 그럼 우리가 왜 봅니까? 그 사람이 왜 모델 하냐 그 말이에요. 자, 이 옷이 이렇게 멋지다. 그래, 여러분들 사 입으세요. 모델을 딱 보고 아, 저 마음에 드네. 그리고 이렇게 하는 것처럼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우리 특히 우리 젊은이들이 그 롤 모델, 표본이 되고 내가 본받을 만한 사람을 정해놓고 그 사람을 열심히 따라가고 또 그렇게 배우고, 그래서 그보다 더, 더 월등히 성숙해지는 자리에 나아가기까지 하나의 샘플을 삼는다, 모델을 삼는다, 그런 뜻입니다. 그런 뜻. 자, 그런데 이 세상에 존재하고 있는 많은 교회들, 모든 교회들이 성경에 나와 있는 세 교회를 모델로 삼고 있습니다. 롤 모델로 삼고, 아, 우리 교회도 저렇게 돼야 된다 하고 따라가고 쫓아가고 배우고 본받는, 그래도 그보다 더 잘하는 교회가 되기까지 노력하고 애쓰는 그런 표본적인 교회, 모델이 되는 교회, 세 교회가 있는데, 앞에 기록해 놓은 대로 어? 교회의 원본, 원본, 교회의 초본이라고 할 수 있는 예루살렘의 초대교회가 그 교회고, 그 다음에 그 초대교회로부터 이제 만들어진 구제하고 선교하는 선교의 전초기지가 된 무슨 교회? 안디옥 교회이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저 요한계시록의 일곱 교회 중에서 다 칭찬도 있고 책망도 있고, 어떤 교회는 책망만 있고 예수님의 그런 교회들인데, 이 빌라델비아 교회는 예수님 앞에 칭찬만 받는 교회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세상의 모든 교회들이 우리 교회도 저렇게 됐으면 좋겠다, 우리 교회도 저런 교회 저 교회보다 더 잘 됐으면 좋겠다 하고 롤 모델로 삼고 가는 교회들이 바로 이 세 교회입니다. 첫째로 이 예루살렘 초대교회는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삼 일 만에 살아나시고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계시다가 마지막을 보내시고 하늘로 올라가시고 난 다음에 성령을 보내주셔서 그 성령을 통해서 최초로 세워진 교회가 바로 예루살렘 교회, 일명 무슨 교회? 초대교회. 초대교회. 이 교회가 어떤 교회였냐 하는 거예요. 왜 이 교회를 본받아야 되고 이 교회를 추월해 나가야 되냐 그 말이에요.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쓰니라. 할렐루야. 많은 사람들이 말을 들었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세례를 받으면서 오천 명, 삼천 명씩이나 하나님 앞으로 돌아왔다. 그들이 말을 했는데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복음 전파, 전도, 할렐루야. 이 초대교회는 교회가 세워지기 시작하면서부터 뭘 했냐 그러면은 전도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 복음을 듣고 사람들이 돌아오는 이 역사를 이루는 초대교회. 그리고 서로 모여서 가르침을 받고 성경을 공부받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서로 떡을 떼고 교제하고 그 다음에 뭐에 힘썼더라? 기도하기에 힘썼더라. 이 한 절에 초대교회의 모습이 다 들어있잖아. 전도했다. 성도들이 모여 서로 아름답게 교제했다. 그 다음에 또 서로 예배 드리면서 또 성경을 공부하고 가르침을 받았다. 그 다음에 모여서 힘써 기도했다. 이것이 교회의 표본이에요. 우리 베델교회가 이 교회를 따라가고 있고 우리 베델교회도 이런 좋은 교회지만 이제 새로운 이십 년을 맞이해서 하나님 앞에 모이기를 힘쓰고 말씀을 공부하고 흩어지면 전도하고 서로 모여서 사랑으로 아름답게 교제하면서 기도에 힘쓰는 그런 초대교회를 넘어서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을 누가 만드느냐? 그 옆에 어떤 목사님이, 장로님이, 권사님이, 어떤 성도가 만드는 것이 아니고 베델교회는 바로 누가 베델교회다? 다 같이 시작. 나. 내가 베델교회예요. 그러니까 내 안에 전도가 있어야 되고 내 안에 아름다운 사랑이 넘치는 교제가 일어나야 되고 내 안에 기도가 있어야 되고 내 안에 가르침을 받고 가르치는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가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성도가 많은 교회가 초대교회의 모습을 이루어가는 것이고 그 초대교회를 넘어서는 복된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교회를 하나님이 가만 놔두겠어요? 이 교회를 예, 가만 놔두지 않죠. 어떻게 가만 안 놔둘까요? 복 주시는 것으로 가만 놔두지를 않습니다. 이 초대교회의 역사는 세계의 교회를 움직이는 놀라운 축복의 줄기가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사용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를 그렇게 사용할 줄로 믿습니다. 내가 그렇게 함으로 우리 베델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는 것이고, 그 베델 교회 또한 이 초대교회 역사와 같이 세계를 움직여가는 그 초석이 되고 그 줄기가 되고 뿌리가 되고 역사의 열매를 이루는 복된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는 꿈꿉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가 그렇게 될 때 이 아름다운 초대교회의 역사가 이 땅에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더라. 할렐루야. 우리 베델교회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십 년 후에 더 아름다운 이 모습으로 만들어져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 모습이 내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이 목사의 모습이 돼야 되고, 우리 장로님들의 모습이 돼야 되고, 우리 안수 집사님들의 모습이 돼야 되고, 또 권사님들 빼먹으면 또 뭐라 그러니까 우리 권사님들 모습이 돼야 되고, 왜 집사는 빼놓소? 우리 모든 집사들이 돼야 되고, 그러면 집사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 사람들은 성도가 아니요. 아니요. 여러분들이 더 귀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모든 베델교회가 정말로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서 이룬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꼭 꼭 저기 기록된 대로 서로 모여서 떡을 떼고 교제하고 기쁨을 나누고 흩어져 나가면 사람들 앞에 칭찬받고 인정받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 제단에 사람들이 돌아와 채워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교회의 모습이고 이것이 성도들의 복받는 모습이요. 맨날 기도만 하냐? 맨날 전도만 하냐? 맨날 예배만 드리냐? 맨날 성경 공부만 하냐? 예, 맨날 그래야 됩니다. 왜냐하면요, 하나님 위로부터 내리는 신령한 복은요, 이 땅에 우리가 그토록 바라고 간절히 소망하는 복은요, 바로 예배를 통해서, 복음 전파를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고 그 말씀을 따라 사는 통로를 통해서 우리에게 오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역사가 없이는 우리는 헛것을 붙잡고 추구하고 있는 것이고, 헛것을 붙잡고 불타 없어질 지푸라기와 같은, 바람 불면은 휘날라갈 안개와 같은 것을 붙잡고 우리는 힘쓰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배입니다. 복음전도입니다. 성도의 아름다운 교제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축복해 주실 하나님을 기대합시다. 여러분들이 이 봉투 속에다가 무엇이라고 썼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초대교회와 같은 이 원형의 모습을 우리가 가지고 변함없이 살아갈 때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개인의 소망과 여러분의 가정의 소망과 교회의 소망과 그리고 특별히 올린 기도의 소망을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두 번째 안디옥 교회입니다. 이 안디옥 교회는 그 예루살렘 교회가, 내가 지금 이거 안 나와, 나가면 길어져 버리니까 안 나오고 있는 거예요 지금. <laughs> 나가면 길어져 버리니까. <laughs> 아주 나가려고 애를 쓰고 있는데 내가 지금 하나님 나가면 길어져 버려요. <laughs> 길어지면 은혜가 떨어지고 원래도 해야 되는데 안 돼. 혼자 그렇게 애쓰고 있습니다 지금. 예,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안디옥 교회는 그랬던 초대교회 성도들, 그랬던 초대교회 성도들이 흩어져 가지고 흩어져 가지고 맨 처음으로 만들었던 교회가 바로 이 안디옥 교회예요. 그러니까 순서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이 세상에서 일 번 교회가 초대교회, 이 번 교회가 안디옥 교회라 그 말이에요. 안디옥 교회. 우리 벧엘교회는 몇 번째 교회나 될까? 예? 아, 지금 답이 나왔는데 여러분. 예? 우리 벧엘교회는 아니죠. 내가 진짜 셋째 교회를 얘기할 거니까 진짜로 우리는 네 번째 교회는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번째 교회는. 예. 그래서 안디옥 교회가 했던 것이 뭐냐 그러면, 그렇게 세워진 교회인데 이 교회의 장점, 우리가 본받고 추구하고 모델로 삼고 따라가고 그보다 더 잘해야 될 것은 바로 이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할렐루야. 뭘 보냈다고 그랬어요? 부조를 보냈어. 부조. 이 말은 지금 예루살렘 맨 처음 초대교회가 세웠던 게 예루살렘 지역에 이스라엘 땅에 가뭄이 들어가지고 성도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어. 그러니까 그 교회로부터 세워진 저 위쪽에 있는 안디옥 교회가 그 사실을 알고 헌금을 걷어가지고 구제 헌금을 보낸 거예요. 구제 헌금을. 이 교회가 조그마한 교회입니다 지금.
그런데 힘을 다해서 구제헌금을 보낸 거예요. 우리 벧엘교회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해야 될 일은 가난한 자들을 돕고 섬기고 나누고 베푸는 이 구제하는 일을 잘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실 우리 교회가요, 다른 교회보다도 부족하지는 않아요. 예, 다른 교회들보다 부족, 그렇다고 다 우리가 또 따라가야 될 교회들도 있겠죠, 물론. 이번에 그 사람들이 어마어마한 인원을 동원해가지고 전부 자비들아 포스터 저런 거 찍으려면 돈이 몇백만 원씩 들어갑니다. 어, 현수막 다 만들어갖고 보내줍니다. 다 걸고 그 탤런트들 자기들 다 시간 스케줄 조정해가지고 여기다 일 년 전부터 맞춰가지고 다 정해진 사람들. 기차표 케이티엑스를 사십 명이 타고 내려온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사십 명. 어마어마하게 돈이 들어가. 왜 결정하게 됐느냐? 왔어, 그 사람들이. 와가지고 다 답사하고 보고 이렇게 우리 컴패션을 위하여 기도하고 성도들과 구역 식구들도 개인들이 정말로 해외에 있는 극빈한 어린아이들을 이렇게 마음으로 돕고 있고 이렇게 하는 정말로 너무 감사합니다. 감동을 받아가지고 약속하고 내려온 거예요. 부족하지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 나보다 못하고 우리보다 못한 나라 사람들, 더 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생각하면서 꼭 우리 벧엘교회도 베풀고 나누고 손을 펴는 그런 구제하는 교회, 사랑이 넘치는 교회, 더 아름다운 교회로 만들어 갑시다. 누가 해야 될까요? 내가 하는 거야. 내가 벧엘교회니까 누가 하겠지. 돈 많은 사람이 하겠지. 뭐 교회에서 알아서 하겠지. 그것이 아니고 내 마음이 그 마음으로 하나 돼서 단돈 천 원이라도 만 원이라도 마음을 합할 때 큰 역사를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니 이에 금식하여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할렐루야. 여기서 내가 시키는 일, 하나님이 지금 이 안디옥 교회에 뭘 시키고 있어. 그 시키는 일이 뭐냐 그러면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과 바나바라고 하는 사람을 따로 세워서 그 사람들을 해외로 선교사로 보내라 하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대로 교회에서 순종하고 그 두 사람에게 기도해주고 그리고 모든 뒷받침을 다 해주고 선교사로 파송. 최초 선교사입니다. 최초 선교사. 하나님께서 하라 하시니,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니 두 말 없이 기도하고 그렇게 순종하여 행한 최초의 선교하는 안디옥 교회, 선교의 전초 기지로 쓰임을 받는 복된 교회 안디옥 교회, 우리 벧엘교회가 그 안디옥 교회를 따라 닮기를 원하고 그보다 더 잘하고 하나님 앞에 더 인정받는 축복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이제는 지금까지도 우리가 힘쓰고 있었지만 이제는 좀 더 구체적으로, 좀 더 세련되게 하나님이 더 많이 기뻐하실 일들을 계획하고 생각하고 힘을 모아서 하나님이 하시라 하시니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지어다. 주의 말씀 붙잡고 순종할 때 안디옥 교회를 축복하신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 벧엘 교회에 더 풍성한 은혜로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선교하는 벧엘 교회로 만들어 가십시다. 할렐루야. 저는 여기다가 그렇게 썼습니다. 우리 교회의 그 특별 기도, 특별, 특별 소망은 뭐냐? 하나님, 십 년 안에 우리 벧엘교회가 꼭 단독 선교사를 파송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고, 십 년 동안 최소한 꼭 교회가 필요한 곳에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의 교회를 개척해 줄 수 있는 그런 선교를 아름답게 이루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멘하고 믿으면 믿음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뭐 우리가 합니까? 처음부터 성령님이 도와줄 줄로 믿습니다. 선교하는 교회, 구제하는 교회, 바로 이 안디옥 교회였다 그 말이요. 더 많은 말을 하고 싶지만 세 번째 교회를 안 하고 말을 맞춰버리면 이것이 뭐 그냥 어, 어떻게 하다가 만 거가 화장실에 가서 응아하고 미단 닦은 거와 똑같으니까 시간이 좀 갔어도 짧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빌라델비아 교회. 이 빌라델비아 교회는, 자, 이제 보세요. 맨 첫 번째 교회, 예루살렘의 초대 교회가 두 번째 교회에 무슨 교회를 세웠어요? 안디옥 교회를 세웠잖아요. 안디옥 교회는 구제를 했을 뿐만 아니라 뭘 파송했어요? 선교사를 파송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세워진 교회들이라 그 말이요. 할렐루야. 얼마나 귀합니까? 그래가지고 저 터키 지역에 넘어서서 로마와 저 그리스 지역에, 유럽 지역에 교회들이 막 뻗어나간 거예요. 근데 저 지도는 지금 소아시아, 터키 지역에 초대교회에 나온 일곱 교회들을 소개하고 있는데, 저렇게 옹기종기 이 안디옥 교회에서 파송한 선교사들이 세운 교회예요. 저 교회들이 어, 얼마나 귀해요. 얼마나. 그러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계속해서 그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계속해서. 어. 자, 그 중에 이 많은 세워진 교회들 중에서 특별히 일곱 교회만 뽑아가지고 요한계시록에 예수님께서 교회들을 평가하고 있는 거예요. 왜 너희들은 내 말을 따르지 않았냐? 왜 잘 따랐다마는 왜 너희는 또 그렇게 해버렸냐? 그러면서 칭찬도 하고 책망도 하고, 어떤 교회는 칭찬을 하나도 없이 책망만 있고 하나님의 저주만 있어요. 그러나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빌라델비아 교회는 칭찬만 있는 교회다 그 말이에요. 할렐루야. 우리 벧엘교회 갖고 그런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책망 없는 교회, 하나님의 칭찬과 축복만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교회가 벧엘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누가 그렇게 될 때, 내가 그렇게 될 때, 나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서 벧엘교회를 만드는 것이고, 그러므로 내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바로 서고 칭찬받을 때 벧엘교회는 자동적으로 칭찬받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이가 이르시되, 그가 이르시되, 시작. 볼지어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할렐루야. 빌라델비아 교회는요, 큰 힘이 있는 교회가 아니었어요. 적었지만, 비록 능력이 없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꼭 붙잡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신실하게 지켜갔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네 행위를 안다. 네가 적은 믿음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켰으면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할렐루야. 읽읍시다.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의 시험할 때니라. 할렐루야. 내가 네가 나의 말을 그렇게 인내로 참고 견디고 지켰은즉 또한 내가 너를 어떻게 해주겠다고? 지켜주어서 환난 풍파 시련의 때에 너를 도와줄 것이니라. 그 환난과 시험을 면하게 할 것이니라. 할렐루야. 우리가 비록 연약하고 부족하고 보잘것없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서 믿음으로 살아가면 네가 그렇게 나를 의지하고 믿고 지켜가는구나. 네가 내 말을 지켰은즉 나도 너를 지켜줄 것이니라. 네가 나를 배반하지 아니하였은즉 나도 너를 배반하지 않을 것이니라. 할렐루야. 그러므로 다 같이 읽습니다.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단코 다시 나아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 위에 기록할 것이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영원한 천국에 저와 여러분을 받아주시고 그 영원한 나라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며 살 수 있도록 안전하게 책임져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축복을 허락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입니다.
예루살렘 초대교회를 넘어섭시다. 네. 구제하고 선교하는 안디옥 교회를 지나갑시다. 그리고 칭찬만 받고 하나님 앞에 축복만 받는 그런 필라델피아 교회와 같이 우리 모든 한 사람 한 사람 벧엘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 벧엘교회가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고 또 사랑하시고 교제하시고 전도하시고 구제하는 일에 선교하는 일에 힘을 쓰시고 이것만 잘해나가도 하나님은 우리를 칭찬하고 품어주시고 복주시고 기뻐하시고 우리의 모든 필요를 지켜주시고 복내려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벧엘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 안디옥 교회, 예루살렘 교회, 저 빌라델비아 교회 다음으로 우리 벧엘교회가 네 번째 자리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